아, 아까 그 다 찍어놨는데 파일 날라갔습니다. 지금 좀 마탱 가가지고 또 제가 또 실수해가지고 또 다시 찍는데, 아, 저희 역행렬과 연립일차 방정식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 경제수학 두 번째 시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연립일차 방정식이 왜 튀어나오냐? 즉 우리가 역행렬의 개념을 이용해서 오늘 연립일차 방정식을 풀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근을 구해본다 이거지. 일단 그러면 역행렬이 뭔데? 결국에는 둘이 곱했을 때 단위 행렬, 그러니까 원래 행렬에, 본 행렬에 역행렬을 곱했을 때 단위 행렬이 나오도록 한다. 그럼 이제 역행렬 구하는 이제 공식을 이제 볼 텐데, 여기 밑에 있지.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를 우리가 determinant A, 즉 행렬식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이 determinant A가 영일 때 우리가 특이 행렬이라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역행렬이 없는 거야. 그래서 뭐부터 이제 먼저 생각을 했냐면은 이 행렬식부터 먼저 구해요. 사실 determinant A. 이게 영이면은 아 이거는 역행렬 못 구해요. 이제 영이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다음 다음 이제 그 phase로 넘어가, 넘어가는데 이 친구야. 얘는 우리가 adjoint A라고 부릅니다. Adjoint. 얘를 좀 이제 뭐, 뭐라 하면은 여인자 전치행렬을 부르나? 어, 그럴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여인자의 개념이 뭐냐면은 어, 아, 이게 삼 곱하기 삼이면은 되게 설명, 설명하기 좀 복잡한데 지금 이 곱하기 이여가지고 되게 너무 단순해요. 이 곱하기 이는. 지금 이게 이 차 정사각 행렬이잖아. 그래서 음, 일단 전치행렬을 이제 A를 transpose 시키면은 행과 열이 반대가 되는 거거든요.
에이씨, 비디, 그쵸? 이렇게 되고, 자, 전체 한 다음에 여인자라는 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지 A잖아. 근데 얘가, 얘가 속해 있는 행, 열 다 가리고 나머지 있죠. 나머지 이 부분의 행렬식에다가, 그러니까 지금 adjoint A의 그 일행 일열은 지금 이 행렬식, 이 행렬식인데 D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D에다가 요거 표현은 마이너스 일에 I 플러스 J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adjoint 개념인데 이걸 그냥 외웁니까? 사실 좀 이제 역으로 따져보면은 어 뭐라 해야 될까? 음 그거 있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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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단위 행렬을 만든다는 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거잖아. 일을 만들어주는 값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뭔가 그냥 조치를 취한 것 뿐이에요. 네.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삼 곱하기 삼은 더 어려우니까. 그래서 어쨌거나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일단 행렬식 이거, 그 다음에 좀 이제 어려운 표현을 썼지만은 그냥 이렇게 자리 바꿔주고 그 이렇게 뭐야 오른쪽으로 오른쪽 아래로 우하, 우하향하는 대각선은 자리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우상향하는 대각선은 마이너스 붙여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역행렬을 갖지 않도록 한대. 즉 determinant A가 영이 돼야겠지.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는 거고, 이거 넘어갈게요. 역행렬의 성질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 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예제, 예제를 가지고 오자. 예제. 유제를 한번 가지고 올게요. 자, 보세요. 어, 얘도 결국, 얘도 결국, 그러니까 우리 잘 생각해 보세요. 연립 일차 방정식이 선 두 개 그었을 때 교점 하나가 나오느냐, 아니면은 평행하냐, 아예 일치해버리냐, 이거 세 가지 경우의 수거든요.
그런데 지금 밑에 유제 오 번, 유제 육 번 보면은 지금 이거 이외의 해를 갖지, 해를 갖도록 아니면 해를 갖지 않도록, 이건 뭐야? 평행하게 가고 싶다라는 뜻이에요. 즉, 즉 뭐냐? 지금 둘 다 determinant A가 영이 되어야 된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근데 둘 다 determinant A가 영이 나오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둘 중 하나의 상황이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얘는 지금 상수항이 있잖아. 상수항이 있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둘이 다른 아예 직선이 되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얘는 둘이 평행한 상황이 되는 거고, 음, 그리고 이거 이거 얘는 아예 일치해버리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determinant A를 좀 잘 살펴보면은 결국 보세요. 비례식 있지, 비례식. 오 번, 육 번, 육 번 한번 볼까? 비례식 있죠. A 대 이는 이 대 A 플러스 삼. 잘 봐, 잘 봐. 우리 비례식 풀 때 안쪽 곱하고 바깥쪽 곱하지. 그렇, 그렇잖아요? 안쪽 곱하고 바, 바깥쪽 곱하잖아. 그러니까 행렬식은 결국 뭐냐면은 비례 관계를 가 성립한다. 이게 비례 관계가 성립해버리면 이걸 특이 행렬이라 불러요. 그래서 그러니까 일반, 그러니까 특이하다라는 거랑 반대예요. 일반, 일반적인, 우리 일반적으로 두 선을 교차하면은 교점 하나 나오는데 지금 얘는 특이하게 평행하거나 일치하거나 둘 중 하나다. 이런 뜻이에요. 예, 예. 그래서 그 뭡니까? <clears throat> 어, 이렇게 푸시면 되고, 잠깐만요. A 플러스인가? 플러스 사, A 마이너스 일, A는 일 또는 마이너스 사인데, 자, 근데 이를 넣어버리면 봐봐. 어떻게 되냐면은 둘이 일치해버리지. 근데 마이너스 사를 넣으면은 그쵸? 십육이 들어가네. 얘도 한번 풀어볼까? 꽤 좋습니다. 어, 지금 제가 일, 이, 삼, 사 번까지는 그렇게 깊게 안 들어갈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행렬 자체가 사실 행렬을 뭐 풀고 조지고 막 그 기역니은 디귿 풀고 이거는 사실 그 시험을 위한 시험인 거고, 저희는 저는 이제 경제학을 위한 수학답게 행렬을 이제 익힘으로써 어떤 경제적인 경제학적인 모델을 풀거나 아니면은 코딩에 이용할 수 있게끔 좀 이제 기초 작업을 해드린 거기 때문에 일단 개념만 이 정도로 알아서 푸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다음 시간에 미리 좀 맛만 보여줄게. 그래프와 행렬이 나와. 얘도 결국 컴퓨터공학의 일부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컴퓨터는 영하고 일로 되어 있지. 영과 일. 이 그래프 행렬 단원에서도 이게 연결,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일이고 이제 연결이 안 되어 있으면은 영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야. 그 해석하는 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안녕히 계십시오.